안녕하세요 여러분, 탈리타로의 탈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내가 하면 잘하게 될 일이라는 주제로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번호부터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1번, 2번, 3번, 4번, 5번까지 마음에 드는 번호를 하나 선택해주세요. 번호 선택하셨나요? 번호를 선택하셨으면 더보기 상세 설명란과 고정 댓글란에서 타임스탬프의 번호를 확인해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1번 분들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 분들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하면 잘하게 될 일은 무엇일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누군가를 가르치고 뭔가 키우고 뭔가 코칭하고 그런 일을 하시면은 여러분이 잘할 수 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교육 쪽도 마찬가지일 것 같고요. 어떤 상담일이라던가 그런 것도 가능할 것 같고, 그렇게 누군가에게 어떤 조언을 주면서 상대방이 좋은 길로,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돕는 일이 여러분한테 잘 맞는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일로 인해 여러분의 인생은 어떤 영향을 받게 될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러분을 찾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질 것 같아요. 수강생이 많아진다거나 아니면 내담자들이 많아진다거나 그런 식으로 여러분을 찾는 어떤 고객들, 학생들 그런 존재들이 많아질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그들이 지금까지, 아, 내가 지금까지 알아왔던 것들, 내가 지금까지 배워왔던 것들이 정말 말도 안 되는 것들이었구나 하면서 정말 올바른 것이 무엇인지 인생의 해답이라던가 방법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여러분들께 잘 배우게 되면서 여러분의 어떤 신뢰도 그런 것들이 높아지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이 일의 흐름은 여러분이 하게 되신다면 어떻게 흘러갈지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어떤 자격증이 필요하시다고 한다면 그 자격증을 일단 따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 이미 가지고 계신다면은 여러분이 지금 당장 여러분의 무언가를 이렇게 차리는 것보다 다른 사람 밑에 들어가서 먼저 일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여러분의 어떤 입지를 천천히 이렇게 차근차근 넓혀가면서 계속 일을 해 나가신다면은 여러분의 인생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면서 많은 것들을 얻게 되실 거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이 일을 더 잘하기 위해서는 무엇 하면 좋을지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같이 일하는 사람들 아니면은 같이 어떤 자격증을 공부하는 사람들, 그렇게 주변 사람들과 여러분이 우호적인 관계를 좀 다져나가는 것이 좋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이 학생이라던가 어떤 상담을 받는 그런 내담자분들을 대할 때 여러분이 정말 가족을 대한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정말 다정하게, 물론 어느 정도 선은 지켜야겠죠. 그런 식으로 대하는 것이 좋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철저하게 올바른 지식, 어떤 올바른 상담을 해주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조언점 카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사람들은 여러분 같은 어떤 교사라던가 강사라던가 교수라던가 학자라던가 상담가를 정말 많이 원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사람들에게 세상에 어떤 빛을 가져다주고 그런 정말 소중한 존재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따뜻함과 정보와 그런 것들을 주게 될 것이라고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뭔가 자신감을 가지고 이런 일 쪽으로 관심이 있으시다면 한번 꼭 해보시면은 좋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럼 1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아무래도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다 맞지 않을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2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하면 잘하게 될 일은 무엇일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무언가를 연구하거나 요리 쪽도 잘 맞을 것 같고요. 어떤 이과 쪽? 약간 그런 연구? 그런 쪽도 굉장히 적성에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이 요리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가능할 것 같아요. 여러분이 만약에 새로운 어떤 방법을 연구를 하셔가지고 예를 들어서 십자수 같은 것도 가능할 것 같고, 새로운 도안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프로그램을 개발을 한다거나 약간 그런 일들이 여러분에게 잘 맞을 것으로 보이고 있거든요. 정말 섬세하게 진짜 하나하나 이렇게 연구를 해서 여러분만의 어떤 독자적인 무언가를 만드는 일이 여러분에게 잘 맞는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일로 인해서 여러분의 인생은 어떤 영향을 받게 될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돈을 정말 많이 벌게 되실 것 같고 공공기관이라던가 그런 큰 기업에서도 대기업에서도 여러분을 찾게 되실 것 같아요. 그런데 거기서 하나 여러분이 항상 명심하셨으면 좋겠는 거는 저작권이라던가 어떤 계약서 작성할 때 좀 잘 보고 작성을 하시고 그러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권리를 제대로 해두셔가지고 그걸로 인해서 많은 수익을 얻게 되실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이 일의 흐름은 여러분이 하게 되신다면 어떻게 흘러갈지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꿈꿔왔던 것들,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들을 정말 여러분을 실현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실현해 나가실 거고, 그 가운데서 만약에 경쟁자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여러분과 어떻게 경쟁을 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은 여러분이 그런 사람들을 이기게 될 것이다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이 일을 더 잘하기 위해서는 무엇 하면 좋을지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창작을 하는 것도 기존에 있는 것들을 여러분이 완벽하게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야지 창작을 할 수 있다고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공부를 정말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 새로운 분야를 내가 개척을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관련 공부를 꼭 필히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여러분이 연구하고 있거나 뭔가 이렇게 하고 있는 것들을 주변에 알리지 않고 조용히 해나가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 그거는 여러분의 기밀 사항이니까 네, 그런 것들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조언점 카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정도로 정말 이런 일을 하게 되신다면 잘 하게 되실 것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이라도 바로 시작을 하셔서 관련 정보를 알아보시고 이쪽으로 한번 나아가 보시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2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아무래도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다 맞지 않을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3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하면 잘하게 될 일은 무엇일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약간 전형적인 엘리트 인생을 추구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나오고 있어요. 저 너무 나이 많은데요. 저 뭐 30대인데 저 20대도 아닌데요. 뭐 이러실 수도 있는데 뭐 40대인데요. 이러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은 약간 전형적인 그런 사자 직업? 네, 약간 그런 직업군을 하시는 게 여러분한테 좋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남들처럼 그냥 나 그냥 평범한 그런 직장 생활이라던가 그런 거를 하시는 것보다는 정말 뭐 그런 사자 직업들, 사람들이 우와 할 수 있는 그런 전문직 직업군을 하시는 것이 여러분이 잘하게 될 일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일로 인해서 여러분의 인생은 어떤 영향을 받게 되실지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혹시 살면서 억울했던 일이라던가 정말 무시당해서 너무 힘들었다던가 내가 이런 취급을 받을 사람이 아닌데 이런 취급을 받아도 되나 이런 생각이 드셨다던가 삶이 아니면 갑자기 고꾸라지셨던 경험이 있으시다거나 갑자기 뭐 10대 후반이나 그쯤에 뭐 왕따를 당한다거나 아니면은 가정 환경이 안 좋아져서 뭐 성적이 확 떨어지고 뭐 건강이 안 좋아지고 이런 식으로 안 좋은 시기를 좀 보내오셨다고 한다면 그거를 여러분이 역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이 사자직업군을 여러분이 하시는 거라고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나이가 많다고 하시더라도 한번 대학을 다시 가보신다거나 네, 그 관련 전공으로 뭐 한의대라던가 의대라던가 뭐 간호대라던가 뭐 아니면 약대라던가 그런 쪽으로 아니면 대학원을 그쪽으로 가신다거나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러면 진짜 여러분이 이게 참 슬프지만 사람들이 그런 전문직 직업 가지고 있으면 이렇게 굽신굽신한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좀 많이 있잖아요. 그게 어쩔 수 없는 그냥 현실인 것 같아요. 사람들은 그렇게 엘리트 직업군인 사람들 보면은 그런 사람 아닌 줄 알면 막 무시하다가 오히려 그런 사람들 보면 뭐 굽신굽신 거리고 약간 그런 경향이 있는 사람들이 솔직히 없진 않잖아요. 그쵸? 그래서 사람들이 그런 그래서 부모님들이 어렸을 때 공부 열심히 해라 그런 말을 하는 게 세상이 그 모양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여러분이 약간 그런 세상의 룰을 난 바꿀 거야. 나는 뭐 어떤 세상에 뭐 혁명을 일으키겠어 이런 마음가짐보다는 그런 거에 좀 순응을 하셔서 어떻게 살면은 남들보다 위에서 사는 느낌을 살 수 있는가, 좀 이게 좀 그런 말이긴 하지만 그런 것들을 추구하면서 사는 게 여러분한테 더 좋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어떤 현실을 그냥 말씀드린 거니까요. 네. 그렇다면 앞으로 이 일의 흐름이 어떻게 될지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대학을 다시 가신다거나 아니면 시험을 보신다고 하시면 고득점 하시고 합격을 하실 것 같아요. 공부를 되게 체계적으로 잘 하시는데 이게 역시 좀 체계적으로 성실하게 차곡차곡 할 수 있는 사람이었던 거죠. 여러분은 타고나길. 그런 사람들이 엘리트 직업군 갈 수 있죠, 당연히. 네. 차곡차곡 열심히 성실하게 하는 성향의 사람들이 보통 그쪽으로 가니까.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잘 해내실 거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쪽 일을 여러분이 더 잘하기 위해서는 무엇 하면 좋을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이미 이쪽 일을 하고 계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그냥 천직이래요, 천직. 그냥 여러분은 잘 해내실 것 같아요. 여러분이 만약에 저 약간 경제적으로 좀 안 좋아서 직장 다니면서 뭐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라고 해도 여러분은 잘 해내실 거예요. 네. 체력 관리 열심히 하시고 자투리 시간 내셔가지고 공부 열심히 하시면은 저 1년 만에는 무리일 것 같아요 하면은 뭐 2년 동안 하면 되죠. 네. 뭐 어때요? 네. 여러분은 하실 수 있으니까 그냥 실천만 하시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조언점 카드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잘 해내실 것 같고 주위에서 막 깎아내리고 뭐 네가 뭐 그거를 아, 네 나이에 무슨 야, 너 늙었어. 우리 나이 무슨 머리가 돌아가냐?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사람들 말은 그냥 다 차단을 하시고, 네, 이렇게 가운데 손가락을 <laughs> 올리시고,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도 여러분에 대해서 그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으시는 게 중요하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네, 그럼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아무래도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다 맞지 않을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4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하면 잘하게 될 일은 무엇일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공기업? 공무원? 약간 그런 쪽 일? 뭔가 행정 쪽? 약간 그런 쪽? 그런 쪽 일을 좀 하시면 잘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여러분은 부업으로 무언가를 하고 그러는 것도 좀 잘하실 것 같고 약간 그런 쪽 일을 좀 잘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러분은 경찰 쪽도 검찰 쪽 약간 그런 쪽도 잘하실 것 같고 약간 좀 나라밥을 먹는다고 하죠. 약간 그런 일을 좀 하시면 잘 하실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뭔가 사람을 직접 만나기보다는 어떤 한 그룹이 있다고 한다면, 집단이 있다면 거기에서 어떤 틀을 이렇게 잡고 이 어떤 행정이라던가 그런 게 잘 돌아갈 수 있도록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일을 하시는 게 여러분한테 좀 좋다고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 일로 인해서 여러분의 인생은 어떤 영향을 받게 될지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국회의원을 해도 좋을 것 같고요. 뭐라고 해야 되지? 나랏밥을 먹는다는 거에 좀 포커스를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나라 관련해서 일을 하는 것이 좀 좋다. 그렇게 사람들을 좀 돕고 뭔가 국가에 뭐 이바지를 하고 약간 어떤 집단에 이바지를 하는 그런 일을 하는 게 여러분한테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거다라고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나이가 상관이 없죠. 뭐 국회의원 되는 거에 대해 뭐 나이라던가 뭐 스펙이라던가 그런 게 막 그렇게까지 막 엄청 뭐 제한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뭐 나이 몇 살 이상 뭐 할 수 있다 뭐 그런 거는 있고 그러는데 뭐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약간 그런 쪽 일을 하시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뭔가 모범적이고 선하면서 그런 것들을 추구하면서 뭐 국가라던가 어떤 집단에 이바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이 일을 하게 되신다면 앞으로의 흐름은 어떨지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인정받아서 잘 하게 되실 것 같아요. 네. 여러분이 만약에 지금 대학생분들이라고 하신다면은 그런 쪽으로 좀 대외 활동 같은 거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뭐 인턴 같은 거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여러분이 공무원 준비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여러분은 최대한 어떤 공적인 일을 하시면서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뭔가 사적인 일을 하고 그러면은 여러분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제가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기운이 공기업이라던가 그런 공적인 일 쪽으로 써야 하는 기운이지 이걸 사적으로 이렇게 사사롭게 쓰려고 하면은 운이 이렇게 좋은 흐름으로 가기보다는 조금 삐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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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카드에서 계속 공적으로 선하고 모범적으로 뭔가 사람들이 존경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추구하면서 뭔가 국가라던가 어떤 집단을 이롭게 하면서 살아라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이 일을 더 잘하기 위해서는 무엇 하면 좋을지도 한번 더 봐보도록 할게요. 청렴하고 깨끗한 마음, 그리고 뭔가 사회에 어떤 이바지를 하겠다는 마음, 그런 정말 존경할 만한, 사람들 우러러 볼 만한 그런 마음을 절대로 변치 말고 계속 가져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리딩을 들으셨을 때 사람에 따라서 반응은 다 다르겠지만 아우 저는 그냥 탐욕적으로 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번호로, 물론 이 리딩이 제너럴 리딩이라서 모든 분들에게 다 맞지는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번호로 한번 선택을 해보신다거나 아니면 내가 약간 탐욕적으로 살고 싶긴 한데 이게 맞는 리딩인 것 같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은 한번 사고방식을 조금 이렇게 <laughs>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마지막으로 조언점 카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이거 좀 되게 현실적인 말이긴 한데 좀 그쪽으로 연줄이 있는 사람과 결혼을 해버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되게 현실적이죠. 네, 네, 약간 그런 것도 좋을 것 같다. 네, 조언점 카드 볼게요. 네, 그런 사람이랑 결혼해가지고 인맥을 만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사람을 통해서, 네, 계속 그렇게 카드가 나오고 있어요. 사람을 통해서 그런 것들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네, 그런 쪽으로 결혼을 해보시는 것도 인연을 만들어 나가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럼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아무래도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다 맞지 않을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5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하면 잘하게 될 일은 무엇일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무언가 아이디어를 사고 팔거나 뭔가 어떤 장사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근데 뭔가 지식 쪽으로 무언가를 판매하고 그러는 일이 굉장히 잘 맞으실 것 같아요. 뭔가 글을 쓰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유튜브를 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뭔가 사람들에게 깨달음을 주는 일, 어떤 종교인 쪽으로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런 쪽으로 좀 보이고 있거든요. 여러분이 남들에게 좀 어떤 놀라운 정보라던가 깨달음을 주면서 그런 걸로 인해서 여러분이 존경을 많이 받고 그러는 모습으로 보여요. 그리고 뭔가 안 좋은 상황에 처해져 있는 사람들에게 어떤 길을 보여준다거나 도움을 준다거나 그런 사람들 뭐 변호하는 일도 될 수 있겠죠. 약간 그런 일 쪽으로의 일도 여러분에게 좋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일로 인해서 여러분의 인생은 어떤 영향을 받게 될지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근데 여러분의 어떤 가르침이라던가 어떤 정보라던가 그런 거를 통해서 사람들이 그동안 몰랐던 거를 많이 알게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도 가능할 것 같아요. 뭐 연애 관련 뭐 코칭 해준다거나 그런 관련 칼럼을 뭐 작성을 한다거나 유튜브에서 그런 거를 알려준다거나 뭐 스킬이라던가 연애 스킬이라던가 그런 걸 알려준다거나 그런 것도 관련이 될 것 같고, 그래서 사람들이 여러분 주위에 많이 모여서 여러분을 찾는 사람이 많아지고 여러분의 말을 듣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여러분이 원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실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뭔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싶고 뭔가 관심을 많이 받고 싶다 약간 이런 마음이 있으시다면 그런 것들도 다 충족을 하게 되실 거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 일의 흐름은 어떻게 흘러갈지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안티 많이 생길 수 있어요. <laughs> 솔직하게 말할게 그냥. 안티가 생길 수 있어요. 근데 저도 유튜브 채널 하면은 이렇게 시비 거는 사람들 많아요. 예, 근데 그런 것들에 너무 휘둘리지 마시고 그냥 다 신고하고 차단하시고 여러분의 길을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또 사람들이 올바른 정보를 여러분이 말을 하면 여러분 기자 같은 것도 될 것 같아요. 뭔가 어떤 언론 쪽이라던가 그런 쪽에서.
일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뭐 PD라던가. 여러분이 그런 거를 말하는 거를 원치 않는 집단이 있을 수도 있죠. 그쵸? 왜냐면 자기 이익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분한테 좀 시비를 거는 사람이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그거를 다 이겨내시면은, 계속 해나가시면은 여러분은 그 초반에만 살짝 힘든 거지 결국엔 다 이겨내실 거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때로는 그 올바른 말을 하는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그런 역할을 여러분이 하게 되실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어떤 언론인, 네, 그쪽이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자나 PD 그런 쪽처럼. 그렇다면 이 일을 여러분이 더 잘하기 위해서는 뭐 어떤 걸 하면 좋을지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굽히지 않는 마음? 여러분께서 올바른 것들을 이렇게 세상에 이렇게 내보이는 거에 대해서 절대로 굽혀지지 않는 태도, 그런 것들을 가지시고 그 외에는 여러분이 알아서 잘 하실 거라고 나오고 있거든요. 어떤 시비를 걸거나 태클을 거는 사람이 있어도 그냥 무시하시고 여러분의 길을 걸어나가면 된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좀 고집을 가지시고 좀 독해지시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럼 조언점 카드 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해내실 수 있고요. 너무 스스로가 틀린 건 아닐까 이러고 숨어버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은 해내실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을 되게 응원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이 꿈꾸는 이상적인 어떤 무언가를 실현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절대로 용기를 잃지 않고 올바르고 굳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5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아무래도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다 맞지 않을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